안녕하세요. 꿈인걸PC입니다. 오늘은 3월 달에 한번 어머님의 PC 풀세트를 구매해 주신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께서 이번에는 여자친구분을 위해서 이제 PC 제작을 의뢰해 주셨는데, 이게 5월 1일 날 주문을 해 주셨는데, 이번에 연휴 아시죠? 진짜 끝날 것 같지 않았던 그 연휴가 이제 끝났고, 그 다음에 제가 오늘은 5월 8일인데 5월 7일 날 완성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초도 불량 테스트를 거치고 이제 테스트가 완료가 돼서 오늘 출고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고객님께서는 어느 정도 PC에 대한 지식을 갖고 계셔가지고 CPU 같은 거라던가 메모리에 대한 용량을 정해 주셨어요. CPU 같은 경우는 라이젠 5500GT였고, 메모리는 어머님 거 같은 경우에는 16기가로 세팅을 하셨는데, 아무래도 여자친구분께서는 사무 오피스 환경에서 많이 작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창을 띄우시고, 뭐 엑셀, 파워포인트, 워드 뭐 모든 거를 다 오피스 관련된 프로그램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16기가보다는 32기가로 세팅을 해서 조금 더 쾌적한 환경을 조성해 달라고 요청을 해 주셨습니다. 자, 일단 어저께 물건이 다 왔고요. 꿈인걸PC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재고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님께서 주문을 하시고 나서 이제 상품 수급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바로 견적을 짤 때 아무래도 제가 재고 상품이 있으면 그 재고 상품을 소진하기 위한 견적을 짜게 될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warranty 기간, 제품에 대한 무상 AS 기간이 있는데 이게 다 온전하게 보장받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바로 물건이 빠지고 하면은 좋겠지만 아무래도 재고 상품이 뭐 한 달, 두 달 정도 있다 그러면은 그 기간 동안 빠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손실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꿈인걸PC 같은 경우에는 바로 고객님께서 주문을 하시고 제작 의뢰를 딱 하셨을 때부터 이제 상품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상품이 도착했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PU 같은 경우에는 라이젠 5500GT입니다. 정말 가정용과 사무용에서는 진짜 좋은 CPU죠. AM4 소켓이고, 그 다음에 6코어 12thread로 여러가지 프로그램들이나 이런 거를 띄워놓으셔도 버벅버벅거림이 되게 적은 CPU 중에 하나입니다. 성능 되게 잘 뽑아주는 CPU죠. 그리고 4.4GHz까지 boost clock이 작동하기 때문에 정말 빠릿빠릿한 CPU입니다. 정말 롱런하고 있는 CPU고, 정말 CPU, 그러니까 사무용에서 CPU를 고르시겠다 그러면 딱 이 기준부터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그 전에 꿈인걸PC 같은 경우는 제가 꼭 알려드리는 것가 하나가 있어요. 제품 이렇게 열었습니다. 새거 제품이에요. 이거를 떠나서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자, 무상 AS 기간을 꼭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무상 AS 기간은 제품별로 제공해주는 그 AS 기간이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제품에 이상이 생겼다, 부품에 결함이 생겼다 그러면은 물론 저한테 오시는 게 제일 좋지만 이분께서도 되게 멀리서 오세요. 그래서 주변에 PC 가게에 갔는데 만약에 CPU 불량이 있다 그러면은 이 무상 AS 기간을 기억을 해 두시고, 그 기간 동안 결함이 생겼다 그러면 당연히 구매를 하신 게 아니라 제조사를 통해서 이렇게 교체를 받거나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조건 사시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박스를 열어보고 개봉하게 되면 이제 CPU 쿨러와 이제 CPU만 이제 빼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직접 지정해 주셨는데 16기가가 아니라 32기가, 16기가 듀얼 채널로 32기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SK 하이닉스의 피가 흐르고 있는 에센코어 클레브 제품이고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안정성, 성능 아주 잘 뽑아주는 메모리입니다. 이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무상 AS 기간이 따로 정해진 게 없이 그냥 limited warranty time이라고 해서 제품이 생산되는 동안에는 계속 AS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1년, 2년 정해지지 않고 있죠. 그래서 메모리가 불량이 나서 이제 골치 썩을 일은 없으실 것이다. 재구매하시는 일은 없으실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용량이 지금 32기가로 넉넉하기 때문에 또 메모리 부족 때문에 신경 쓰실 일은 없으실 것이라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SSD 같은 경우에는 컬러풀 CN600 프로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한두 개 판매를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이 판매를 했었고, 그 업체분들도 되게 <clears throat> 좋게 평가를 하고 있는 SSD입니다. 성능 잘 뽑아주고 안정성도 괜찮은 SSD입니다. 무상 AS 기간은 3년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기본적으로 박스를 열게 되면 이렇게 나사가 있는데 여기에서 제공해주는 나사가 정말 참 마음에 듭니다. 이따가 제가 조립할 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파워 같은 경우도 이 역시도 <clears throat> 업체분들도 많이 칭찬해 주시는 파워입니다. 일단 업체분들께서 많이 신경 쓰는 게 뭐냐면 바로 초도 불량이 있냐 많냐 없냐, 그 다음에 AS에 대한 대처, 그 다음에 안정성, 이렇게 보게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로 초도 불량이 진짜 제가 이제까지 봤을 때는 거의 없었던 파워입니다. 한 500개 정도 나가도 한두 개 있었나? 물론 있긴 있었지만 한두 개 있었나? 그 정도의 이제 파워이고, 그 다음에 사무용으로 봤을 때 500W도 충분한데 왜 600W로 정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파워 같은 경우에는 무상 AS 기간이 5년입니다. 그리고 500W와 600W의 기간, 그 가격 차이가 굉장히 미미했어요. 그래서 저는 5년 이상을 쓰실 거를 염두를 해두고 그냥 에이, 막 돈 만 원도 차이 안 나는 거 그냥 600W로 가는 게 낫다라고 해서 제가 이 제품을 추천을 해드렸고, 그리고 지금이야 뭐 외장 하드라든가 이런 거를 쓰시지만은 앞으로 5년 뒤에는 또 뭐 어떤 장비로 또 연결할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또 여러 가지 또 장비들이라던가 또 뭐 이런 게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냥 넉넉하게 600W로 선택을 했고, 그 다음에 <coughs> 뭐 여러 가지 뭐 보호회로라던가 이런 것도 충실하게 들어가 있는 거고, 또 500W랑 600W랑 여러분들도 아시죠? 전기세가 더 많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가 쓰는 만큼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500W, 600W라고 하는 거는 내가 여러 가지 주변 장치라던가 이런 거를 했을 때 그 허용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얘는 500까지밖에 지원 안 해준다. 얘는 600까지 있어도 좀 더 많은 장비를 혹은 또 고성능의 장비를 연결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전기세 관련해서는 80 플러스 인증 그레이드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이것도 착오 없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500W다 600W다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돈 많은 차이가 안 난다 그러면은 600W로 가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무상 AS 기간 5년입니다. 자, 파워를 한번 제거를 했고요. 정말 마음에 드는 파워입니다. 진짜 초도 불량 거의 안 나오는 파워라 진짜 만족스러운 파워예요. 자, 메인보드 같은 경우도 MSI A520M A 프로입니다. 이것도 업체분들도 많이 아시는, 그리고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거고, 제가 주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사무용이라든가 가정용에 판매하고 있는 메인보드죠. AM4 소켓에서는 진짜 가성비에서는 정말 얘를 따라올 수 있는 보드가 몇 개나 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잘 만들어진 보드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박스를 한번 열어보고요. 메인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출력 단자는 DVI와 HDMI가 있고 진짜 기본기 튼실한 메인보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NVMe SSD부터 장착을 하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나사 있죠? 이 SSD 회사에서 주는 나사가 조금 좋아요. 메인보드에서도 이 M.2 고정 나사를 주긴 주는데 머리통이 조금 작아요. 근데 이 회사에서 주는 건 좀 넓어요. 넓은 걸로 제가 고정을 해 놓은 거고, 아무래도 넓은 게 조금 더 지지라던가 좀 안정성 면에서 조금이라도 차이가 있을 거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넓은 걸로 이렇게 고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CPU 쿨러를 장착하기 위해서 CPU 메인보드에서 제공해주는 기본 쿨러 가이드를 제거를 하고 이제 CPU 장착하고 이제 쿨러를 장착하게 됩니다. 정품 쿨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써멀 그리스가 도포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AMD라고 나와 있는 모양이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메모리와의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꼭 왼쪽으로 가게 되고, 나사도 대각선으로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메인보드에 SSD, CPU, CPU 쿨러, 그 다음에 메모리까지 장착을 해서 기초 조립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어머니께서도 이제 구매하셨던 케이스인데 V200 화이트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사무용이나 가정용에서는 아주 진짜 깔끔한 디자인의 케이스고, 진짜 뭐 화려한 그런 것보다는 그냥 깔끔만 생각하시면 이 케이스 굉장히 저는 추천을 해드리는 케이스입니다. 옆넓이라던가 뭐 높이라던가 이런 거는 뭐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이 깊이가 굉장히 좀 콤팩트하게 나온 케이스예요. 그래서 조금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면모를 볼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뭐 전면 보면 여러 가지 뭐 슬롯들이 포트들이 있는데, 뭐 전원 스위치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죠. 켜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가 켜져 있는 걸 알리기 위한 이제 LED, 파워 LED가 이제 조그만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3.5파이 마이크랑 헤드셋 같이 쓰는 단자 있고, 그 다음에 USB 2.0, 3.0, 그 다음에 C타입까지 지원을 합니다. C타입은 3.0이랑 같은 라인을 쓰고는 있지만 그래도 3.0, 이 C타입을 간혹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그때 이제 어딨지 어딨지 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나온 케이스라 호환성이 굉장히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조립 전 내부 사진입니다. 자, 제가 처음에 하는 거는 이 빵끔부터 없애죠. 한번 볼까요? 자, 후면부 팬, 케이블을 고정하고 있던 이 빵끈을 먼저 제거를 하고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정리를 하는데, 그 이유는 이 빵끈 끄트머리에 나와 있는 철사 같은 게 간혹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메인보드 여러 가지 소자랑 닿아가지고 불량을 일으킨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오신 분들도 계셨고요. 그래서 저는 이 빵끈을 최대한 안정성 있게 조립하기 위해서 먼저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케이블 타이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메인보드 고정 플라스틱 핀, 이거를 장착을 하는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죠? 메인보드 고정핀 같은 경우에는 메인보드 홀의 개수와 일치하게 조립을 해줘야 합니다. 근데 이미 이 케이스에는 고정핀이 박혀 있는데 이 밑부분, 메인보드 우측 하단 부분에는 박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케이스 제조사에서 제공해주는 플라스틱 핀이 있는데 그것을 여기다가 딱 박아주고 조립을 하셔야 안정적으로 조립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케이스를 조립하시게 된다 그러면은 이 플라스틱 고정핀이 박혀있냐 안 박혀있냐를 보시면 이 PC는 조립이 정말 세심하게 잘 되어 있구나 안 되어 있구나를 볼 수 있는 척도이기도 합니다. 꼭 이 V200 케이스를 조립을 하신다 그러면 꼭 이 고정 플라스틱 핀 버리지 마시고 꼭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 안정성 있게 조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고정핀의 역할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첫째가 안정적인 조립이죠. 두 번째가 무거운 그래픽카드라던가 이런 거에 안정적인 지지가 있는 거고, 세 번째가 바로 24핀 파워 케이블을 연결할 때나 혹은 오른쪽 하단 부분에 대부분 프론트 패널이랑 연결되는 헤더들이 있는데 이거를 장착하시다가 이 뒷부분 납땜되어 있는 부분이랑 케이스랑 불필요한 접촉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또 보드 불량 생겨가지고 진짜 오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안정성 있게 조립하기 위해서 이 고정핀을 꼭 장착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메인보드를 케이스에 입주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품 스피커, 꿈인걸PC 같은 경우에는 이 비품 스피커를 꼭 장착을 해서 출고하고 있습니다. 비품 스피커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비프음, 그러니까 소리죠. 소리, 일정한 소리 패턴으로 특정 부품의 이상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메인보드 제조사라던가 바이오스 제작사에 따라서도 이 패턴은 조금씩은 다르지만 만국 공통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 비품 패턴이 있는데 바로 삑 하고 한번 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 삑 하고 한번 소리가 난다 그러면은 본체는 일단 정상이구나 라고 판단하셔도 무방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가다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뭐 근거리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택배로 이제 출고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뭐 연결하는 방법을 제가 다 매뉴얼로 드렸는데도 이제 PC가 오래 기다렸잖아요. 아무래도 택배로 가게 되면. 그래서 오자마자 그냥 막 꽂아가지고 켰는데 안 켜지는 거야. 아, 켜지긴 켜지는데 화면이 출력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저한테 연락이 오셔서 PC를 켰는데 소리가, 화면이 안 난다, 안 나온다 그러시면 제가 옆에 가서 PC 한번 다시 켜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삑 한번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은 외장 그래픽이 있는데 내장에다가 뭐 연결을 하셨거나 아니면은 뭐 모니터 케이블을 빠뜨리고 이제 연결을 하셔가지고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어쨌거나 이 비품 스피커 같은 경우는 이걸로 이제 특정 부품의 이상 유무를 판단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게 있으시다 하면은 장착을 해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해 드리고, 예전에는 이제 케이스 부속품으로 이게 다 들어있었는데 요즘에는 이게 빠져 있어요. 그래서 꿈인걸PC 같은 경우는 이거를 좀 대량으로 사서 조립된 PC라던가 이런 거에 다 꽂아서 출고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조립이 완료된 내부 사진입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그 다음에 케이스 뒷면 사진입니다. 케이스 뒷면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뭐 여러 가지 뭐 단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HDMI가 있고 DVI가 있어서 모니터 출력 단자나 디지털 포트 두 개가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연결에 어려움이 있으실까봐 이렇게 제가 다 사진 찍어서 내부 사진이랑 사양이랑 그 다음에 연결하는 방법 이렇게 제공을 해드렸으니까 여성분도 손쉽게 따라만 하시면 쉽게 연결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팅을 딱 해봤어요. 이게 지금 첫 부팅인데 뭐 저도 한 20년 정도 이제 업체를 운영하고 있지만 이때가 제일 설레죠. 딱 이렇게 정성스럽게 조립을 해놓고 전원을 켰을 때 삑 하고 한번 소리가 난다. 이때 그 짜릿함은 여러분들도 조립해 보신 분들이시라면 잘 아실 겁니다. Clock이라던가 이런 거 메모리 clock도 정상적으로 잘 잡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스펙도 온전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출고를 하지 않죠. 꿈인걸PC는 이 다음부터가 중요합니다. 사실 조립이라던가 이런 거 할 때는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근데 꿈인걸PC 같은 경우에는 출고 전에 하는 아주 똥꼬집같이 지키고 있는 저만의 루틴인데 딱딱딱 단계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통과를 해야지만 이제 제가 출고를 해드리는 건데, 이미 이 제품은 출고 준비를 완료를 한 거예요. 그 말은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말이죠. 그래서 제가 어저께 완성이 됐어도 지금 하루 뒤에 오늘 이제 영상을 찍고 이제 고객님한테 보내드릴 거예요. 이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스 업데이트란 소프트웨어적으로 하드웨어의 안정성, 호환성, 성능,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버그가 있거나 이슈가 있었다, 이거를 이제 픽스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메인보드 제작사에서도 이제 권고를 하고 있죠. 현재 PC 사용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면 굳이 업데이트를 하지 마세요. 그 이유는 업데이트를 하다가 실패를 하게 되면은 메인보드는 브릭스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냥 벽돌 증상을 겪게 되는데 켜도 아무런 반응이 없고 뭐 화면도 출력이 안 되고 하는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보드 바이오스를 업데이트를 꼭 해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하지 마시라고 이제 권고를 해드리는 이유가 있는 거고, 꼭 해야 되는 경우가 꼭 있죠. 그게 어느 때냐 그러면은 뭐 CPU를 내가 최신으로 바꿨어, 혹은 이거보다 더 성능이 좋은 걸로 바꿔서, 혹은 뭐 여러 가지 그래픽카드 뭐 SSD에 대한 뭐 호환성 이슈가 있었대, 이거에 대해서 분명하다 그러면 이제 업데이트를 하셔야 되는데, 이 업데이트를 할 때도 능숙하지 않으시다면 주변의 지인분들의 도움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주변 PC 수리점에서 업데이트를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일단 꿈인걸PC 같은 경우에는 출고 전에 사이트 들어가서 최신 바이오스로 다 업데이트를 해서 출고를 해드리니까 바이오스 업데이트 꼭 해야 되나요? 안 물어보셔도 됩니다. 알아서 다 세팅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초도 불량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시네벤치입니다. 시네벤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단순한 성능에 대한 점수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제가 여기서 중점적으로 보는 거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CPU 온도입니다. 이 시네벤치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CPU 온도가 정말로 많이 올라가는 벤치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이걸 그래서 <clears throat> CPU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뭐가 안 좋냐, 제 성능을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열이 많이 나니까. throttling이라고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텐데, throttling이 뭐냐면 CPU 쿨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CPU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장착이 되어 있는데, 뭐 얘도 정품 쿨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여러분도 뭐 싸제 쿨러를 장착을 하셨거나 하셨을 텐데, throttling은 쿨러가 돌아가는데도 불구하고 온도가 너무나게 많이 올라가. 그러면 인위적으로 성능을 낮춥니다. 성능을 낮춰서 온도를 잡겠다라는 목적이 있는 게 바로 이제 throttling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에 걸리게 되면은 제 성능을 발휘를 하지 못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온도 체크를 합니다. 혹시라도 미미한 부분이 있는지, 쿨러가 제대로 장착이 안 되어 있는지, 아니면 쿨러 불량이 있는지 이거를 파악하게 되고, 혹은 이제 써멀 그리스가 너무 조금 뭐 정품이 쿨러에는 도포가 되어 있지만 이게 조금 다소 메말라 있거나 아니면 조금 불량스러운지 이런 것까지도 다 파악할 수가 있어서 저는 요거 시네벤치를 돌리면서 꼭 온도 체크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시네벤치만 돌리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이제 CPU의 온도를 알려주는 프로그램까지 같이 구동을 시켜가지고 CPU에 대한 온도를 한번 파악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알려드렸던 그 SSD에 대한 한번 속도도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요. 뭐 read 3000대 나오고 라이트 2500대 나오면 굉장히 준수한 성능을 갖고 있는 SSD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3월달에 이제 어머님 PC 풀세트를 구매하셨던 분이 이제 또 꿈인걸PC를 잊지 않으시고 또 5월 1일 날 그 여자친구분을 위한 PC 제작을 의뢰해 주셨는데요. 정말 세심하고 정성스럽게 조립하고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불편함이 없도록 이렇게 정성스럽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무튼 여자친구분도 이 PC를 받으시고 굉장히 기뻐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업무를 보실 텐데 그 업무 보시는 것마다 10배, 100배, 1000배의 결실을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 PC도 이제 뭐 내일이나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출고하실 텐데, 아무튼 또 마지막까지 제가 정성스럽게 잘 갖고 있다가 이제 출고를 해드릴 거고, 아무튼 잊지 않고 꿈인걸PC 찾아주셔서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이걸 이렇게 오늘 또 조립을 의뢰해 주신 그 남자친구분 그 사장님도 또 하시는 일 늘 안전하게 늘 좋은 결실을 거두시기를 늘 응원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